삼차함수. 여기서 뭐, 뭐 보여? 원점 지나지?
네.
이게 쓰여. 원점 지나는 거 기억해놓고. gx 이의 fx 빼기 fx 이렇게 되죠. 이게 극값을 세 개 갖는 된다. 그 범위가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순으로 돼 있고, 어, x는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에서 극값을 세 개를 갖는다. 극값을 갖는다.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y는 gx 빼기 g알파. 미분 가능하지 않는 것이 두 개다. 미분 불능인 것이 두 개다. 이건 알지? 알파만큼 내리는 거잖아. 알파만큼 내려가지고 첨점이 이제 그 x, 그 이렇게 알파만큼 내려놓으면 그 셈이 x축 된다 그랬지. 그 x축하고 교점이 두 개가 생긴다는 거야. 그 접하는 거 빼놓고. 자, 뭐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 거니까 f를 구하는 소리야. 그래서 일단은 제일 먼저 뭐 해야 되냐? 제일 먼저 뭐 해?
한번
왜 미분해? 왜 미분해? 극값이잖아.
네.
미분할게. 자, 이거 미분하면은 g prime x는 그대로 적지? 위에 거 한번 미분하지? 빼기 f prime x가 영이 되는 거. 그래서 f prime x로 묶는다. f prime x로 묶으면 어, 이의 에프엑스 빼기 일이 되는 거지. 여기서 여기가 영 되는 거. 어, 간단하네요. f prime x가 영이 되든가. f prime x가 영이 되는 x값에서 그 값을 갖는다는 소리야. 또는 에프엑스가 영이면 되지?
네.
어, 이 부분이 영이 되려면 에프엑스가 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든가. 여기에서 그 값을, 여기 영 되는 값이지? 여기 근에서 여기서 그 값을 세 개 갖는다는 소리야. 알아들었어? 자, 그럼 그래프를 되는 거 안 되는 걸 먼저 해줄 텐데 안 되는 걸 먼저 보여줄게. 자, 이걸 일 번, 이 번이라고 하지 말고 문제니까 놔둘게. 이걸 일 번으로 합시다. 자, 두 번째 그래프를 먼저 파악을 해보자고. 자, 만약에 이게 에프엑스야. 이렇게 해서 여기 원점 지나니까 여기가 뭐 여기가 원점이 있을 텐데 여기를 원점을 할게. 이걸 뭐 예를 든 거야. 그럼 여기에서 근이 몇 개냐?
세 개요.
세 개지. 여기서 근이 세 개면 벌써 여기서 극값이 세 개 가죠. 여기서 극값 세 개 갖고 여기 극, 극값을 갖는 게 두 개지. 그럼 여기서 다시 극값을 두 개 갖는단 말이야.
네.
극값 두 개, 극값 다섯 개 가져. 알았냐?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극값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여기 f prime x가 영 되는 x값이나 에프엑스가 영 되는 값에서 극값을 갖는데 이 그림에서는 극값을 다섯 개 가져. 극값을 다섯 개 갖기 때문에 문제에서 제외. 자, 요게 그림 일 번이고 그 다음 그림 이 번. 자, 그러면 접하게 하는 게 남았지? 접하게 하는 거. 근데 원점을 지난단 말이야. 원점을 지나고 여기 극값이 하나가 음수라는 걸 감안하면, 응? 자, 그래프를 요렇게 그려야 될 것 같아. 이것도 참고로 안 되는 거야. 요렇게. 요걸 에프엑스로 두면 원점 지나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여기 극값 갖는 부분이 지금 여기가 알파라는 거지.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극값을 갖는 것이 여기서 극값을 갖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갖는 거지. 그래서 극값은 알파 마이너스 일 영에서 가죠. 그래서 극값은 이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하는 거 있지. 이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하는 것은 x는 알파, x는 마이너스 일, x는 영에서 극값을 갖는다. 그래서 조건 맞아. 여기 보면 이 조건에. 그래서 베타는 영이지. 그래서 베타는 여기서 어, 영에서 해당되는 이게 베타 값이에요. 이 크기 순서로 보면. 그래서 베타는 영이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 요 식은 지금 보면 그 이렇게 돼. 에프엑스는 뭐 최고차 계수가 일이니까 여기서 제곱이죠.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그 다음에 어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물론 뭐 요 값을 b로 구할 수는 있어. 알파 값, 그지? 얼마냐? 알파 값 마이너스 삼이냐? 알파 값 마이너스 삼이지? 그래서 여기서 알파 마이너스 삼이야.
네.
그걸 합시다. 그냥 미분하지 말고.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삼은 여기 마이너스 이 변분점이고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거 여기 한 칠판에 못 풀어. 지워야 돼. x, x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돼. 자, 근데 뭐가 남았냐면 미분 불가능한 게 두 개 되는지를 확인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그래서 어, 지엑스의 이제 그 그래프 G 알파만큼 끌어내려서 지금 뭐 그 되는지를 두 개 알아야 되는데, 자, 일단 증감표를 한번 볼게. 증감표를. 그래서 그 알파 마이너스 일 영에서 극값 세 개 갖는다며 알파 마이너스 일 영에서 이렇게 해서 뭐 여기만 여기만 부호 정해지면 교대로 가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어 여기 미분한 거 있죠, 요거 요걸 보세요. 요것에 부호 조사한단 말이야. 자, f prime x. 자, 알파보다 작아. 알파보다 작으면 f prime x는 접선의 기울기잖아.
네.
맞아?
네.
여기 나오는 f prime x는 접선의 기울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알파보다 작은 쪽이면 이쪽이잖아. 기울기 뭐 돼? 플러스지?
네.
여기 기울기는 플러스라고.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알파가 음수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하잖아. 여기다 대입하면은 뭐 알파 여러분들 마이너스 삼 대입해봐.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은 이게 지금 역수가 되기 때문에 일이 더 커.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버려. 이해가지? 여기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여기가 이의 마이너스 삼 승이면은 뭐 분의 일 아니야, 분의 일. 마이너스 삼 승이면 분의 그거니까 이게 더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 뒤에 게 더 크니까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어 내려갔다가 플러스겠지, 보나마나. 올라갔다가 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W자 모양, W자 모양. 그래서 그래프가 지엑스가 이런 식으로 돼요. 그게 지엑스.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영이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요게 사 차 아니야. 이쪽 이엑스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선생님 이거 그 사 차 아니에요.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 게 사 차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여기에다 이제 마이너스 삼을 넣는 거야. 여기다가. 그래서 어 요 값을 보는 거야. 여기 지엑스고 지 마이너스 삼 있지. 지 마이너스 삼이면은 어 일단 에프엑스는 얘가 나왔기 때문에 에프 마이너스 삼은 영이거든. 에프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이의 에프 마이너스 삼 여기다 넣는 거야. 함수값을. 빼기 어, 에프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그럼 이거는 영이니까 일이지. 요건 영이고. 그래서 결국 요때 극소값은 일이다. 일. 여기도 니네가 해. 이 알았어? 높이 똑같아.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게 끌어내리는 거야. 여기 알파 자리거든? 여기가 알파 자리잖아. 알파 자리. 요 알파 자리. 요 알파만큼 끌어내리면 결국은 뭐가 x축이 되는 거야? 여기 알파만큼 그 지엑스를 G 알파만큼 끌어내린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끌어내리면 결국 요게 x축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선생님 파란색 선 긋는 거 있죠, 요거.
네.
요게 x축이 되는 거라고, 이게. 그러면 여기서 그 첨점 생겨 안 생겨?
이게요.
첨점 안 생기죠? 접하는 거니까 첨점 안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첨점이 안 생긴다. 첨점이 안 생겨. 그럼 결국 미분이 다 된다 소리야. 그러니까 미분이 다 가능하다.
저 알파 G 저 알파랑 저 알파랑 똑같은 거예요?
어디 알파? 어, 똑같은 거야. 이게 알파가 이거고 마이너스 일이 이거고 영이고요.
마이너스 삼 내려가면
알파는 마이너스 삼으로 여기서 결정났잖아. 이 알파인데. 이 알파가 이 알파고 이 알파가 이 알파야.
G 마이너스 삼이 일이니까
지 마이너스 삼. 지 마이너스 삼은 일.
일이니까 아, 네.
그러니까 일만큼 끌어내린 거잖아. 여기서도 일이니까 여기가 만약에 밑으로 내려오면 첨점이 두 개 생기잖아.
네.
근데 여기서 지금 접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첨점 하나도 안 생겨. 세 번째는 원점을 지나는데 아까 전에 봤지만 그 접, X축에 접하기 위해서는 안 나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안 접하게 하는 거기.
이렇게 해서 안 접하는 거. 자, 그래서 여기 극값을 가지는 부분이 순서대로 여기 알파죠? 알파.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이지? 베타는 여전히 영이야. 여기 베타가 영. 이 베타에서 극값을 가지거든. 이 극값을 가지는 부분이 그 f prime x가 에프엑스가 극값을 가지는 부분에서 극값을 가져. 지엑스도 알았냐? 지엑스도 극값을 가진다고 얘가. 근데 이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값에서도 극값을 갖기 때문에 현재 에프엑스가 영 되는 값 하나, 그 다음에 어, 에프엑스가 극값을 가지는 위치 두 군데, 그래서 세 군데가 총 어, 극값을 갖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세 개 갖는 게 맞고, 이 그림 세 개 갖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 지금 보면 그 에프엑스가 지금 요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이 식을 세우는데 여기는 지금 보면은 b를 세울 수 없단 말이야. 아까 전에 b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로 못 세우고 일단 뭐를 해야 되냐면 어, f prime 어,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이 영 돼야 되는 거든. 이거 알파는 집어넣어도 별로 효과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f prime x를 먼저 할게요. 자, f prime x를 하면 뭐가 나오냐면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이 에이 빼기 삼이 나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돼야 되거든. 그래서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요 식이 뭐가 나오냐면 b는 이 에이 빼기 삼이 나와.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은 그 절편이 지금 하나밖에 없지 지금. 그럼 여기에서 보면 인수분해를 하면 여기서 그냥 답 내는 걸 할게. 여기서 허근을 가져야 되는 거잖아. 여기 여러분들 보면은 절편이 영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허근을 가져야 돼, 허근. 자, 허근을 가지면 판별식 영보다 작은 거지. 이렇게 해서 판별식 영보다 작다고 하면 식이 뭐가 나오냐면 어, a제곱 마이너스 사비는 영 나와. 그래서 여기서 식이 a제곱 마이너스 사비는 영이 나온다고. 그래서 여기 b를 여기다 집어넣잖아. 이 b를 집어넣으면은 a 범위가 나와. A 범위가. 그래서 a 범위가 집어넣어주면 어, 이부터 육까지 나온다. 그건 니네가 해. 인수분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래서 a 범위가 그 위에 보면 이 정수라고 찍지, 에이비가. 그래서 이 정수라고 나오는 문제는 이 범위에서 몇 개를 해야 돼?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세 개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더, 더 축소되는 게 뭐가 더 축소되냐면 여기 지금 이 부분에 지금 영 되는 값 있잖아. 영은 지금 하나 있기 때문에 그 값을 갖는 이 부분이 지금 보면 마이너스 일은 여기 나와 있잖아. 마이너스 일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영 되는 값이 삼분의 삼 빼기 이지? 여기가 바로 삼 빼기 삼분의 이예요. 그러니까 삼분의 삼 빼기 이라고 여기가.
그래서 여기식에서 범위가 더 축소가 돼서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잖아. 이게. 그러니까 여기는 얘가 어, 삼분의 삼 빼기 이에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요 범위에서 a 값이 삼보다 크다가 나와요. 이거 풀면. 이렇게 해서. 그래서 결국 a는 사, 오로 축소가 돼. a는 사, 오. 그래서 자, 그래서 두 번째 a가 오인 거가 답이거든. 답부터 할게 그냥. a가 오면은 자, 여기 f'x가 나오지. 에프엑스도 나오고. 그래서 a가 오면은 어 f 그 증감표를 그릴게 마찬가지. 그래서 증감표가 어 a가 오면은 b 값도 나오지 여기서. 그래서 a가 오면은 b 값이 칠이야. b 값 칠. 그래서 여기서 집어넣어서 다 구하면 여기는 뭐로 되냐면은 어 저기다 오 집어넣으면 얼마야? 십에서 저거 빼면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칠 나오지. 마이너스 삼분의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고 영이니까. 그래서 이것도 W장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증감표 그리지 않고 이렇게 할게 그냥. 여기가 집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 된단 말이야. 이게 바로 지엑스야. 그 값 세 개 갖는 거. 자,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얘가 알파에 해당되는 값이거든. 여기에 얘가 알파니까 끌어내리는 거 있잖아. 거기 끌어내리는 거. 아까 전에 했던 거. 어, 지엑스에서 지알파 끌어내리는 거. 지엑스에서 지알파를 끌어내렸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딱 그었을 때 요것처럼 교점이 두 개가 생기냐. 그렇게 되면 여기서 미분 불능인 거잖아. 그걸 확인해 줘야 되거든. 그래서 요 작업을 해줄 거야, 선생님이. 요 작업을. 그래서 어, 뭐 수, 수치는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오엑스제곱 플러스 칠엑스지. 그래서 어, 저기에다가 이제 g 삼분의 칠의 값 마이너스 삼분의 칠의 값을 넣어서 이의 f 마이너스 삼분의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f 삼분의 칠을 하잖아. 그러면은 이건 계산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게 뭐가 나오냐면 여기 있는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사십구가 나오고 여기 있는 애가 어, 이십칠분의 사십구가 나와. 여기 있는 값이. 그런데 여기 있는 거는 영 점 얼마잖아. 이거 영 점 얼마잖아. 이게 영 점 얼마고 영 점 얼마고 이건 일보다 크잖아. 근데 여기 일보다 큰 숫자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얘는 일보다 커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영의 값이지. 자, 지영의 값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거든. 그래서 이의 영승, 이 부분 계산한 거야. 이의 영승. 이 여기다 영 집으면 영이니까 이의 영승, 어, F, 에프 영도 영이지. 이렇게 돼서 일이 돼, 일. 그러니까 여기는 일이 되는 거고, 어? 여기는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일보다 커. 그러니까 이게 위에 있는 게 맞는 거지, 그지? 이게 일보다 크단 말이야. 일 점 엑스엑스야.
일 점의 x. 그러면 이만큼 끌어내리면 이게 x축이 된다는 거지. 그치? 이 그림이 맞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 여기서 이만큼 끌어내리면 여기까지 끌어내려서 이게 x축으로 바뀌었을 때 교점이 두 개가 생겨서 어, 미분 불능이 두 개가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처럼 미분 불능 두 개가 만족을 해. 그래서 이 그림이 맞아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어, 거기에서 요구하는 답 있지? 에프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래서 답은 에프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하면은 답은 구가 나와. 이게 답이야. 알았냐? 어, 그 다음에 어, 이거 말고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선생님 말로 끝낼게. 지금 선생님이 A가 오일 때 한 거잖아. 이거 A가 지금 보면 삼보다 큰 것 중에서 사하고 오가 있잖아. 만족하는 거. 그러니까 A 값이 사하고 오가 있단 말이야. 사하고 오가 있는데 요때 한 것이 얘거든. 요것도 만족해. 알았냐? 만족하는데 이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이 작아. 이건 니네가 해봐. 요때의 에프 마이너스 일의 제곱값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사가 나와요. 사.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얘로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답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거 일단 여기서 미분법 있지? 여기 요렇게 했을 때 미분법, 그 다음에 여기가 극값을 가지는 부분이 여기 영 되는 값이니까 여기가 미분했을 때 영 되는 값이 얘가 영이 되든가 아니면 요 부분이 영이 되든가 그런 거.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미분이 불능한 점은 어 여기 지금 지엑스 그래프를 알파만큼 끌어내렸을 때 지알파만큼 끌어내렸을 때 첨점이 두 개 된다는 거. 그런 거. 어? 그런 거지 뭐 전체적으로 할 필요는 없는 거야. 어?